안녕하십니까. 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국민의힘 전남도당이 내년에 치러질 총선에 대비해 조직 개편을 단행했습니다. 운영위원을 새롭게 꾸려 조직을 강화하고 전남의 발전을 위한 지혜를 모으겠다는 계획인데요. 오늘 이슈토크에서는 국민의힘 전남도당 김화진 위원장 스튜디오에 모시고 조직 개편안의 내용과 총선 대비책을 자세히 들여다봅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구월 일일 국민의힘 전남도당 위원장 취임식이 있었죠. 네, 이 년째 위원장직을 맡게 되셨는데 내년 총선에 대비해서 어깨가 많이 무거우실 것 같습니다.
네, 그동안에는 아무래도 조직이 좀 약했기 때문에 부담이 많았었는데 어, 이번에는 우리 조직도 잘 보강이 됐고 또 많은 인재들이 또 영입에 들어왔기 때문에 어, 상당히 내년 총선 치르는데 인재 풀에는 크게 문제가 없다.
네.
그래서 좀 가벼운 마음으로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두지 않을 것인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또 취임 인사에서 오직 전남의 발전만을 생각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전남의 발전을 위해서는 국민의힘의 역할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 전남이 집권 여당은 국민의힘이죠.
네.
민주당은 야당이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예산의 편성과 집행은 중앙정부, 국민의힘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회의원이 한 명도 없는 현실이지만 그래도 국민의힘 전남도당이기 때문에 김영록 지사님과 저희들은 늘 함께 하면서 중앙정부의 전남의 일들을 하나하나 가지고 가고 또 전달해서 우리가 충실한 가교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남의 발전은 오직 국민의힘 또 민주당이지만은 여야의 구별 없이 가는 것이 전남의 발전이다. 이리 생각하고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위원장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전남의 발전을 위해서 꼭 완수되어야 한다는 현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동부 서부가 이제 특히 서부권, 목포를 중심으로 서부권의 발전이 없이는 전남의 발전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우리 대통령님께서도 후보 시절에도 그랬었고 지금도 추진하고 있는 서남해안 문화관광벨트 조성인데 그 조성이 목포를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되고 또 무안공항과 함께하는 에이아이 융복합 국가산업단지가 만들어져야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동부권에는 대한민국 발전을 위한 나라도 우주산업클러스터, 우주센터가 지금 국가산업단지로 지정이 됐거든요.
네.
그 접근성 제고를 위해서 광주에서 화순 그리고 보성을 지나 나라도 우주센터까지는 사 차선 광역고속도로가 만들어지는 것.
네.
이것이 우리 전남의 가장 현안 문제라고 저는 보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또 지난 팔월 말에는 국민의힘 전남도당의 조직 개편을 새롭게 하셨죠. 어떤 것에 가장 큰 주안점을 두고 이 조직 개편을 하셨는지 이야기 좀 나눠주실까요?
주민의 신뢰를 얻지 않고서는 이제는 정당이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장에서 뛰는 사람들 중심으로, 그리고 특히 청년이 돌아오는 전남을 만들겠다라는 전남의 목표는 있지만은 현장의 청년들의 정당 생활이 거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청년과 청소년 중심의 전국의 최초로 이걸 만들었단 말입니다.
네. 음, 네.
위원회 역시.
네.
그리고 각 능력별, 단계별, 계층별 이런 위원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어느 계층에서든지 그 위원회와 함께 하면은 중앙정부에 전달되고 우리 정부가 전남이 소외되지 않도록 충실한 발전을 이뤄낼 것이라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분야의 조직 개편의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네, 청소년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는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만 십육 세 청소년들이 이제 정치 참여가 가능해졌죠. 이에 따라서 청소년 특별위원회를 신설하셨는데 이 청소년 특별위원회가 어떻게 구성이 됐는지 또 어떤 역할을 해나가는지 설명해 주시죠.
지금 십육 세 이상부터는 이제 정당을 가입할 수가 있고 십팔 세부터는 이제 투표권이 있단 말이죠.
네.
그럼 고등학교 삼 학년들의 상당수가 투표권이 있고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저학년에도 정당 활동을 하게 돼 있는데, 우리 광주 전남의 경우를 보면은 정당을 경험하지 못한 청소년들에게 과거의 이념적 어떠한 정파적인 맹목적 주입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향적 사고가 있었다.
네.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에게 정당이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객관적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국민의힘이 전국 최초로 십육 세 이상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을 중심으로 청소년 투표위원회를 만들고 상설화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도 매우 유익한, 어, 지금 활동을 하고 있으며, 앞으로 이 청소년 특별위원회가 전남 국민의힘 도당을 롤 모델화해서 전국적으로, 어, 파급 효과가 크게 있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청소년들이 편향된 사고관을 갖지 않기 위해서 활동을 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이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지금 그들에게 과거에 그 민주적 그 전남 광주에 뼈아픈 경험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걸 지금 맹목적으로 아이들에게 그걸 따라오라 하는데 그네들은 경험을 못했어요. 객관적 경험을 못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정당 활동을 하면서 객관적인 그 사고가 무엇이며 정당이라는 것, 정치 활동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다시 말하면은 생활 정치를 통해서 정치를 해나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기성 정치인들은 생활 정치보다는 주민들과 함께하는 정치보다는 정당 위주로 정치를 하기 때문에 당선만 되면은 다시 여의도에 생활을 하다가 또 선거가 되면 그때 내려오는 것, 이러한 정치는 청소년들에게 매우 유익하지 못하다.
네.
그래서 늘 주민과 함께 뚜벅뚜벅 걸어다니는 생활정치의 중요성을 청소년에 주기 때문에 이번에 정율성 문제라든지 여러 문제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객관적으로 하는 것을 보면서 아, 이게 바로 생활정치의 근간을 이뤄나가는 것이다 생각하면서 아주 우호적으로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또 내년 총선을 대비해 가려면 역량 있는 분들을 영입하고 또 인선하는 과정이 참 중요할 텐데요. 이 부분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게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우리 전남이 지금 십 개 지역이기 때문에 열 명의 국회의원 후보를, 후보를 만들어내야 된단 말입니다. 그동안에는 실질적으로 많은 사람이 없어서 힘들었는데 지금은 우리 동부권의 전 그 이정현 의원, 이정현 대표도 이제 광양, 구례, 곡성 고향으로 출마를 진즉 준비를 하고 지금 하고 있고, 또 저 역시도 고흥보성 장항강진으로 이번에 출마를 또 합니다.
네.
이제 그런 것을 뭐 목포에도 한 두세 사람 정도가 인재들이 있어요. 또 나주도 한 세 명, 네 명 정도, 차관급 두 명 정도 있고요. 그렇다고 보면은 이제 한 네 개, 다섯 개 지역에서 중앙당과의 어, 연관을 갖고 꾸준히 접촉하면서 좋은 인재를 영입해 오면은 우리 전남의 총선 후보들이 민주당보다도 높았으면 높았지 더 낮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 주민들이 선택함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쉽게 말하면 상품성에 있어서 전혀 뒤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좋은 성과, 최소한 두 명 정도는 내년에 당선이 되지 않을 것인가라고 저희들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얼마 전 정부가 국무회의를 열어서 내년도 예산을 확정을 했죠. 아무래도 우리 지역에서는 전남 지역 현안과 관련한 이 예산안에 집중을 하는 모습인데요. 정부의 긴축재정 기조에도 불구하고 전남의 예산은 증액에 있다고 들었습니다. 뭐 아무래도 많은 분들의 이 노고가 있었겠지만 위원장님께서도 큰 애를 쓰셨다고 들었습니다. 이 부분 이야기해 주시죠.
이 점 육 퍼센트라는 긴축 재정 속에서 이 십칠 개 시도 중 유일하게 사 점 구 퍼센트로 증가한 예산은 전라남도입니다. 그래서 네, 팔조 육천, 어, 육천삼백억 원이 정부 예산으로 이미 배정이 되었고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에, 그리고 금번 시월, 십일월, 십이월 예산 국회가 되면은 더 많은 예산이 되기 때문에 현재도 역대 정부의 최고의 예산을 확보했지만 예산 국회가 끝나는 금년 말이면은 아마 내년에는 더 좋은 성과다.
유일하게요. 네. 네.
이것은 뭐 국민의힘 전남도당의 위원장 또는 또 김화진 또는 국민의힘 역할도 있었지만은 우리 김영록 지사님과 전라남도 공무원들이 항상 중요한 사안이 있을 때 여야를 떠나서 국민의힘과 당정협의, 협치를 하는 그런 결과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제 이십이 개 시군 모두가 이러한 추세로 국민의힘과 함께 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사 점 구 퍼센트면 상당한 증액인데요. 또 이번에 예산이 확보된 전남 지역 현안 가운데 위원장님께서 눈여겨보시는 사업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전남 서부권과 동부권 중에서 이 하나씩만 꼽으신다면 어떤 사업이 있을까요?
지금 목포 인근 영암 삼 호 인근의 산업단지 근처 해남 화원반도가 있어요.
네.
거기에는 약 육백만 평의 이 신재생 에너지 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는데 하나도 진척이 안 돼 있단 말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대통령의 공약 사업이기도 했지만 이번에 그곳을 개발할 수 있도록 많은 예산을, 기본적 예산을 또 투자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확보할 것이고요. 그러면은 이만 명에서 삼만 명의 신재생 에너지 도시가 만들어지고 그 도시에서는 자급자족하는 에너지를 만드는 겁니다.
네. 네.
태양열이든지 풍력이든지 아니면 소형 에스엠알이든지, 즉 말해서 세계적인 신재생 에너지 롤 모델이 바로 우리 해남 화원반도 인근에서 되기 때문에 일자리 창출 후 일, 일만 개와 그리고 이만 명 이상의 신도시가 만들어지는 것은 바로 이제 아우토반이 광주에서 영암 신재생에너지단지까지 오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발전이 될 거고, 또 동부권에 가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우주산업 클러스터 산업단지가 육성되기 때문에 거기에도 한 이만 명의 일자리, 그리고 이제 장성 인근의 심뇌혈관 센터가 에이아이 심뇌혈관 센터가 되기 때문에 심장과 뇌는 촌음을 다투는 그런 병이란 말입니다.
네. 네.
그래서 서울까지 가지 않더라도 우리 전남 어디에서든지 행복한 백 세 시대를 누릴 수 있는 시대가 우리 윤석열 정부에서 바로 시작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전남의 동부권과 서부권의 균형적인 발전을 통해서 일자리 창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그런가 하면 전남 지역 최대 현안 중 하나가 국립의과대 유치죠. 네, 전남의 의-, 의료 인프라를 구축한다는 취지 하에서 이제 전남의 대학들이 도전장을 내밀고 있는 모습인데 어떻게 보실까요?
이건 전남 국회의원들, 정치인들이 반성을 해야 될 일입니다. 진즉 어느 장소에 의과대학을 만들 것인가를 합의를 해줘야 돼요.
네.
도지사를 중심으로. 근데 백 퍼센트 국회의원이 민주당 출신이 있으면서도 합의를 하지 않고 여수는 여수대로 하겠다, 순천 순천대로 하겠다, 목포는 진즉도 부지를 마련해놨더라고요. 남악의 어, 목포대학 캠퍼스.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다툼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 정부에는 의과대학을 내려달라 얘기하는데 사업 부지가 없는 곳에 무슨 예산을 심의를 하겠습니까? 예산 심의라는 것은 장소가 필요하거든요. 어느 대학에다 해달라고 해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 전남도와 또 민주당 국회의원들 열 명이 모여서 이거 해결하고 정부에 이 대학에 의과대학을 만들어 달라. 대통령께서는 언제나 얘기를 합니다. 전남의 의료복지 서비스를 위해서는 반드시 의과대학이 필요한데 김화진 위원장님, 어디 지금 장소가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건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빨리 우리 지역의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하나 되어서 장소를 선정해 주는 거. 그러면 정부는 곧바로 타 시도처럼 의과대학을 만들 겁니다.
네, 올 한 해가 몇 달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올 한 해는 총선 대비로 참 바쁘실 것 같은데요. 지난 대선에서는 국민의힘이 호남에서 약진을 했다 이런 평가를 받았는데 이번 총선에서 민심 어떻게 흘러간다고 보고 계실까요?
이제 전남의 민심이 많이 변한 것은 사실입니다.
네.
그러나 그게 총선에서 연결이 될는지는 의구심이 들지만, 그러나 전남도 이제는 충청도의 그 합리적 선택, 오 점 오 대 사 점 오, 육 대 사, 그리고 경상권의 삼십 퍼센트 정도의 민주당의 지지율, 이런 것을 타산지석으로 삼는다면은 전남 발전에 있어서도 맹목적인 선택이 아니라 그야말로 이성적 판단에 의한 선택적 조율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네.
이것이 전남 발전이지, 한쪽에 쏠리는 편향적인 선택은 결국 국회의원들을 일하지 않는 사람으로 만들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도 변해야 한다는 그런 민심으로 가고 있어요. 바로 그런 것 때문에 금년의 그 민심이 내년에 총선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저희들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신뢰를 더욱더 쌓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네, 또 총선이 치러지기 전에 책임당원을 충분하게 확보하겠다 이런 이야기도 자주 언급을 하셨죠. 현재는 어떤 상황인지 좀 궁금합니다.
어, 저 도당위원장인 저 김화진이가 어, 이제 이 년 좀 지났어요. 도당위원장 맡은 연임했는데요. 그때 한 육백 명 정도 책임당원이었어요.
네.
지금 팔천 명이 넘어서 이제 만 명으로 넘어간단 말입니다. 일반 당원은 십만 명으로 가고 있고요. 천백 퍼센트 정도를 능가를 했는데, 아마 이것은 정부 여당에 대한 기대도 있지만 기존의 민주당에 대한 존재감이 없는 정치인들에 대한 또 반발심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특히 이십 대, 삼십 대를 중심으로 많은 당원들이 입당을 하고 있거든요. 그건 고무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더욱더 많이 확보를 해서 편향적이지 않고 균형과 조화를 이룬 정당 사회를 우리도 전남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방향으로 계속 우리는 끌고 가려고 함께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궁극적인 전남의 발전을 위해서 균형 잡힌 민심을 어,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또 무엇보다 지역민분들이 이 정치의 피로감을 느끼지 않기 위해서 협치를 기반으로 한 선거 전략이 필수적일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어떻게 준비를 해가고 계실까요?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이념과 정파를 따져서 민주당이냐 뭐 국민의힘이냐 여당이냐 야당이냐 이런 편가르식의 정치 행태는 이제는 없어져야 된다. 오직 전남 발전을 위해서는 여야가 손을 맞잡고 가야 된다. 그래 저희들은 이십이 개 시장 군수님들 중에서 한 열 분 정도는 지금 저희 당 사무소를 찾고 있어요. 같이 협치를 하고 논의를 합니다. 때로는 손을 맞잡고 장관실에도 가고 총리님도 뵙고 있거든요. 많은 성과를 거두고 있어요. 오늘도 어, 나주 어, 시와도 또 업무 협의를 했는데 엄청난 한전공대의 또 예산이 또 오고 있단 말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은 기존의 여야의 선가리기는 이제 종식돼야 되고 전남만큼이라도 여야 구별 없이 하나의 힘으로 가는 것, 그것이 전남 발전이기 때문에 그런 방향으로 저희들은 계속 꾸준히 정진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방과 중앙을 오가면서 다양한 활동을 해오고 계신 김화진 위원장님이신데요. 지금 이 시간 함께하고 계신 이슈토크 시청자분들께 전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다면 전해주시죠.
네, 존경하는 이슈토크 시청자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많은 변화를 느끼고 있고요. 저는 이십이 개 시군을 뚜벅뚜벅 걸어 다니면서 전남의 민심 변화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렇습니다. 맹목적인 선택에 의한 결과는 삼십 년 동안 독점해온 특정 정당으로 인해서 우리 전남이 어떤 뭐 발전이 있습니까? 특히 목포가 무슨 변화가 있고 무슨 발전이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 국민의힘 전남도당과 윤석열 정부는 흑산도 공항을 이천이십칠 년도부터 바로 개항하도록 하고 있고요. 목포를 중심으로 문화관광 산업벨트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솔라시도를 지금 또 만들어서 목포가 중심이 되는, 또 목포 의료 서비스의 중심이 되는 그런 것이 될 것이며, 무안공항 또한 동북아 물류항공단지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시도민 여러분, 이제는 합리적 사고와 이성적 판단이 매우 중요할 때입니다. 일하는 사람을 뽑기 위해서는 여야가 아니라 어느 사람이 진정한 일꾼인가를 냉철히 판단해서 어느 정도 균형이 잡힌 정치적 구도를 만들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또 우리 추석 명절에도 늘 복된 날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위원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남 발전을 위한 고민들을 앞으로도 깊이 있게 이어가 주시고요. 그 과정을 통해 지역민분들과 긴밀한 소통을 이어가시길 응원드립니다. 오늘 이슈토크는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